안녕하세요, 다비드입니다. 오늘은 서울 송파에 위치한 파충류샵 블랙트라이에 왔는데요. 여기는 이름처럼 오직 검은색의 아이들만 breeding하고 계세요. 행사장에서 처음 본 업체인데 상당한 퀄리티의 엠티백 hatching baby를 보고 궁금해서 오늘 와봤는데요. 알고 보니 또 주력은 아잔틱이라고 해요. 어떤 부모 개체로 hatching을 하고 어떤 아이들이 분양되고 있는지 영상 함께 보시죠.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송파구에서 유일하게 블랙을 breeding하고 있는 블랙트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블랙이면 보통 어떤 애들 위주로 breeding하고 계신 거죠?
저희는 지금 아잔틱, 엠티백, 차콜 딱 이 세 개의 블랙만 breeding을 하고 있고요.
네.
그 외에 뭐 릴리나 이런 건 따로 breeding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굳이 있다면 뭐 릴리 het이라던가 그냥 일반 het 정도는 있지만 그 외에는 전부 다 블랙으로만 breeding을 하고 있습니다.
Het, 블랙으로.
네.
아, 그럼 여기 이렇게 이제 코너별로 애들을 나눠 놓은 건가요?
네네. 지금 맨 첫 번째부터 보시면은 엠티백, 다음에 차콜, 그 다음에 아잔틱 이렇게 지금 코너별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완전 저렴한 입문 금액부터 해서 완전 하이엔드까지 좀 다양하게 좀 구성을 해두고 있습니다.
네. 손님분들이 여기 와서 이제 이 친구들 보여달라 하면 이제 보여주시는 그런 시스템인가요?
네, 보통 저희가 지금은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기는 한데 엠티백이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퀄리티별로 금액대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쭉 앉아서 편하게 볼 수 있게끔 직접 좀 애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개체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미리 준비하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오늘 지금 제일 좀 괜찮은 상태에 있는 괜찮은 친구들만 준비를 해봤고 옆에는 이제 메인 친구들까지 한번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친구가 아잔틱이죠.
네, 이 친구는 이번 시즌 루이라는 친구고요.
루이.
네, 지금 메인으로서 지금 열심히 활약을 해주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의 특징은 뭐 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핀도 좋기도 하고 옆구리를 보시면은 옆구리 whorl이나 cord line이 상당히 좀 좋게 바뀌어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네. 이 친구 거의 위주로 baby들이 나와 있는 거죠.
네, 올 시즌은 거의 이 친구 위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잔틱의 특징이 뭘까요?
이 친구들 뭐 사실 뭐 다른 데 가서도 많이 말씀을 드리고 행사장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가 아잔틱을 일단 좋아하는 이유는 열성이어서, 네, 열성이라 하면 이제 우성처럼 다른 릴리나 이런 것처럼 한쪽에만 유전자가 있는 게 아니라 양쪽에 다 유전자가 있어야만 발현이 되는 그런 매력이 있고, 사실 가장 큰 매력은 검은색이죠.
네. 열성. 검은색.
네, 맞아요.
그쵸. 한국인들이 이제 흰색, 검정색 그 대비를 엄청 좋아하죠.
맞습니다. Black and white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아잔틱이어서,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검은색 베이스는 이미 이제 많이 있지만 이 위에다가 흰색을 많이 덮을 수 있는 게 좀 더 이제 퀄리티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도 이제 그런 아이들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음. 이 친구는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노멀 같은데 어떤 친구죠?
네, 이 친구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잔틱은 열성이기 때문에 유전자만 가지고 있어도 이제 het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친구는 het 아잔틱인 겁니다.
Het. 음. 아, 겉은 이제 노멀인데 유전적으로 아잔틱 형질을 가지고 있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랑 이제 다른 het 유전자를 가지고 있거나 아잔틱 암컷이랑 mating을 하게 되면 비주얼 아잔틱 이제 색깔이 있는 아잔틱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음. 아, het axanthic은 이제 겉으로는 노멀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het axanthic을 이 친구를 이제 사장님이 breeder로 쓰시는데 이 친구로 고른 기준이 있을까요?
네. 사실 이 친구는 그냥 일반 트윅이나 노멀로 봤을 때도 정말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완전 풀 커버에 월도 좋고, 그래서 이 친구를 브리딩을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물이 훨씬 좋다라고 생각을 했던 이유가, 실제로 저희가 het het 조합을 해가지고 hatching을 해봤는데 암컷에게는 어리고 그런 것도 거의 없는 완전 팬텀 수준의 아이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랑 mating을 했을 때 핀이랑 월을 잡아서 나오는 결과물을 만들었었고요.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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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도 당분간은 계속해서 메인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얘들이 아까 그 친구들 베이비인가요?
네, 이 친구들 이제 대부분 루이 혹은 이제 앙리의 베이비인데, 이제 루이 베이비 중에 사실 이 친구가 옛날에 이제 타 커뮤니티에서도 진짜 관심을 많이 받았었는데 거의 완벽한 화이트를 가지고 있는 릴잔틱이고요.
음. 오. 릴리 아잔틱.
네.
이야.
그리고 사실 정말 티끌이 하나도 없습니다.
음.
보시면 완전 등은 하얗게 solid고요.
야, 깔끔하네.
네.
아이고.
사실 이게 옆구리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옆에도 사실 이 스팟들이 다 번지기 시작해서 drippy도 점점 내려오고 있고,
네. 음. 아. 컸을 때 이제 다 번질 듯한 그런 친구예요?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사실 킵으로 저희가 분양을 따로 하지 않고 있고 어떻게 클지 지금 성장을 제일 기대하고 있는 친구고요.
음. 네. 음.
친구가 이제 엄마 아빠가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네, 방금 전 친구랑 완전히 똑같고, 그래서 사실 고정력은 잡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좀 그 친구랑 같은 부모. 등이 엄청 깔끔하네.
네, 이 친구도 똑같이 solid 릴리 아잔틱이고, 그래서 이제 사실 저희 이제 킵은 한 마리 정했으니까 이 친구는 이제 분양을 하려고 열심히 좀 축양 중에 있고, 확실히 이 친구는 발을 보셔도 완전 진짜 정말 흰 양말입니다.
음. 네. <laughs> 아, 그럼 발까지 <laughs> 그러네.
네, 엄청나게 흰 양말을 가지고 있고, 네, 아직 너무 작아서 지금 태어난 지 이제 한 2주 정도 돼가지고, 네.
이쁘다 해도. 아, 2주? 이제 뭐 다음 행사장에 또 데리고 분양하러 가시는 거죠.
네, 이제 슬슬 행사장에 데리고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이 친구는 아잔틱이죠?
네, 이 친구는 아잔틱이고 사실 릴잔틱이냐고 많이 물어보시는 개체 중에 하나인데 이 친구도 뭐 사실 아쉽게 킵이긴 합니다. 근데 <laughs> 저희가 이쁜 건 다 킵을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이 친구는 일단 기본적으로 full fin이고요.
네. 풀 핀.
네, 옆에 옆구리도 보시면 네, 월이 상당히 쿼드 라인과 함께 잘 잡혀있는 친구라서
네. 오, 얘도 또 다른 베이비죠?
네, 이 친구는 사실 색감이 엄청납니다.
그러게 되게,
엄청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더 까맣고
나 엄청 더 어린데도 더 시꺼머네.
네, 이 친구는 태어난 지 일주일 됐는데 <laughs> 이제 아빠는 같은데 이제 보통 이제 엄마의 속성에 따라 조금 조금씩 좀 차이가 좀 느껴지기는 하는데 이제 아까 그 solid 릴잔틱 같은 경우는 이제 앙뚜라고 하는 엄마가 solid 릴리인데 이 친구는 dorsal 타입의 조금 더 어두운 톤을 가지고 있는 엄마를 닮아서 색감이 좀 더 진하게 잘 나온 케이스입니다.
아, 일주일. 어허. 네. 네. 네.
이 친구도 루이의 베이비인데 네, 지금 뭐 저희가 올 시즌 프로젝트로 사실 solid 릴잔틱을 좀 목표로 잡기도 했었지만 월을 좀 잡고 싶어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 이 친구도 구리 월이랑 쿼드까지 좀 잘 잡혀있는 이 친구는 좀 기본적으로 좀 밸런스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이 친구는 최근에 성별이 수컷으로 나와가지고 네.
루이. 네. 월. 네. 밸런스. 아, 벌써 <laughs> 선물이 떴어요?
<laughs> 사실 5월생이긴 한데 성별이 좀 빨리 뜨긴 했어요.
네. 아, 월생.
네.
그러네요. 세 달? 세 달 됐는데 벌써.
네, 3달 만에 뜨더라고요.
얘들도 다 아잔틱인 거죠?
네, 이 친구들도 다 아잔틱이고요. 사실 저희는 뭐 릴잔틱보다는 아잔틱이 대부분 많은데 이 친구는 약간 dorsal 타입에 더 가깝고 이 친구는 조금 더 핀 타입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도살때. 핀타이.
네, 그래서 아잔틱이 아무래도 커가면서 좀 화이트가 많이 지워진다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시고 걱정을 하시기도 하시는데 사실 뭐 저희도 그거를 모르진 않습니다.
네. 네.
물론 루이도 dorsal이 원래 더 좋았었는데 많이 지워진 케이스긴 하지만 사실 아까 뭐 다른 애들도 보셨지만 그 다음 세대 애들은 생각보다 다 남을 거로 좀 예상을 하고 있고 어느 정도 사이즈가 커지는데도 지워지는 건 거의 없고 고정은 잘 되고 있어가지고 아마 성장하면서도 좀 대부분 다 기대가 되는 아이들로 지금 라인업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얘들은 엠티백 breeder 친구인가요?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시리고요.
시리.
이 친구는 발탄입니다. 네, 시리는 네스트랩타일의 개체이고 발탄이는 저희 블랙트라이의 개체인데 사실 같은 곳에서 와서 형제라고 보시면 네, 형제까지는 아니지만 네,
발탄. 아, 네. 같은 곳. 아, 수입한 곳이 같은 그런 곳이.
네, 같은 RT사에서 온 친구들이어서
아, 엠티백은 이제 특징이 등이 말 그대로 비어있는 그런 친구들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보시면은 등이 1차 형질로 다 이렇게 보통은 이제 등에 차 있는데 이 친구들은 핀만 남아있고 등이 다 비어있는 애들.
네. 등이 빌수록 고퀄인 친구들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물론 엠티백도 퀄리티에 따라서 이제 슈퍼 스트라이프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고 일반 엠티백 아이들도 있는데, 이제 슈퍼 스트라이프는 이렇게 핀이 두꺼운 친구들, 이렇게 핀의 선이 두꺼운 친구들을 슈퍼 스트라이프라고 하고, 이렇게 핀이 얇게 이렇게 완전 등이 깔끔하게 비어있는 친구들을 일반 엠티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엠티백.
그리고 이 친구 발타니에 좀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는 모르겠어요.
네.
옆에 쿼드에 보시면 이 옆구리에 보면 핀이 있습니다.
쿼드? 네. 여기, 아, 그러네.
네네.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요렇게 보면은 보통 핀이면 여기가 핀이잖아요.
그러네.
<laughs> 근데 발타니는 이 쿼드에도 이렇게 핀이 잡혀있는 좀 독특한 친구입니다.
아, 네네. 아, 이렇게 길게 튀어나와 있네.
네.
우와, 신기하다.
그래서 저희도 보다가 보니까 뭔가 이상한데 하고 봤더니 쿼드에 이렇게 핀처럼 자라져 있어가지고 네, 진짜 이게 사실상 진짜 이게 쿼드 아닌가.
아, 네. <laughs> 핀이 네 줄처럼, 와. 이 친구들이 아까 그 좀 전에 엠티백 베이비들인가요?
네, 이 친구들 진짜 발타니들의 친구인데, 발타니 베이비인데, 이 친구가 사실 시즌 베스트거든요.
네. 벌써 <laughs> 등이 쫙, 그냥 싹 비어 있네요, 그냥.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슈퍼 스트라이프 형태를 가지고 있는 엠티백인데, 보시면은 가운데 같은 게 비어있고 양옆에가 두껍게 이제 띠를 자랑하고 있는 이제 이런 걸 슈퍼 스트라이프라고 하고 있습니다.
슈퍼 스트라이프. 네. 네. 아. 야, 얘 진짜 어린데 벌써 이미 퀄리티가.
네, 이 친구는 사실 태어날 때부터 아빠를 뛰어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친구도 발탄이 새끼인가요?
네, 이 친구도 발타니 새끼인데 이 친구는 슈퍼 스트라이프 형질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엠티백의 형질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등이 쫙 이렇게 비어있는 타입.
등이 확실히 아까 그 친구보다는 이제 핀이 조금은 약하긴 하네요.
네, 그쵸. 근데 이거를 이제 사실 취향 차이여서 이렇게 완전 등이 비어있고 핀은 얇지만 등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까 보신 것처럼 슈퍼 스트라이프로 이제 핀이 굵게, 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취향 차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더 중요시하는. 얘도 일반 엠티백 형질인 친구인가요?
네, 그쵸. 살짝 슈퍼 스트라이프처럼 좀 띠는 있긴 하지만 엠티백, 일반적인 엠티백이라고 보시는 게 가깝습니다.
네. 이 친구들 누구 새끼죠?
네, 이 친구들은 이제 시리의 베이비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X시리라고 해서 시리의 가장 메인 페어 조합의 베이비들입니다.
시리?
그래서 사실 이 친구는 이제 나이가 좀 있는 수컷이고요.
네.
사실 사이즈만 좀 더 키우면은 브리딩도 가능할 정도로.
얘도 분양 개체인가요?
네, 이 친구도 분양 개체고요.
친구는 부모는 같은데 좀 더 어린 친구인 거죠?
네, 이 친구는 부모는 같은데 좀 더 뭐랄까 등이 더 많이 비어있고 핀은 아쉽게 좀 끊기기는 했지만 사실 이 핀이 끊기는 거는 이제 뭐 엄마나 뭐 모계체를 좋은 애를 붙이거나 풀 핀만 붙여줘도 사실 그 다음 새 hatching에서는 확실하게 풀 핀이 나오거든요.
네. 네.
왜냐면 발타니도 실제로 99핀인데 베이비들은 거의 다 풀 핀으로 나오고 슈퍼 스트라이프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서.
아. 네. 아. 이제 그 mating 짝으로 보완이 가능한 거죠.
네, 맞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페어링을 해주냐에 따라서 충분히 보완이 가능한 요소여서.
아, 얘는 아까 발타니 새끼 그 시즌 베스트? 그 친구랑 비슷하면서도 조금 느낌이 다르네요.
네, 그쵸. 이 친구가 아까 그 발타니 시즌 베스트 친구인데 살짝 느낌은 다르지만 아마 이 친구도 커가면서 이런 식으로 등판도 넓어지고 좀 더 색깔도 진해지면서 아마 비슷하게 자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1편은 여기까지고요. 2편에서는 차콜, 그리고 차콜 팬텀 릴리, 또 다음 시즌 breeder로 일할 아잔틱들을 보여드릴 것 같아요. 사실 영상 하나로 오늘 다 올리려고 했었는데 영상이 길어서 오늘 도저히 편집을 못 끝낼 것 같아서 나눠서 올리려고 해요. 그러면 2탄 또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